오늘은 결혼 연령에 대해서 나이와 그런 거 상관없이 어, 제가 오늘 강의를 들어보니까 결혼 연령은 나를 많이 사랑할 때, 내가 나를 사랑할 때쯤 돼서 결혼을 해라 그래요. 어떤 타인과 타인이 만났는데 거의 많이 살면 칠십 년, 뭐 오십 년 이렇게 살잖아요. 그러면 결혼을 하고 나면은 연애 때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다 결혼하면은 내가 싫어하는 모습 상대방에서 다 보게 되는 거야. 화를 낸다든지 뭐 할 때 내가 싫어하는 모습이 상대방이 자꾸 저의 스위치를 건드리는 거죠. 그래서 싸움을 하게 되고 내 니하고 왜 결혼했나 싶기도 하고, 근데 이제 어, 또 아기를 낳고 육아를 하면서 또, 또 부딪혀요. 서로 이 관념. 나는 이렇게 교육받은, 너는 이렇게 교육받았다는 그런 거. 그래서 우리 엄마 아버지 세대는 먹고 살기 위해서 더 교육을 못 받았단 말이에요. 우리는 그래도 조금 지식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어, 결혼하기 전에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내가 결혼의 요양이 갖춰져 있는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상대방의 남자도 얼마나 사랑이 충만해가 있는지 서로가 맞아떨어야지. 내가 사랑이 충만해 되는 것도 아니고 상대방이 사랑이 억수 많아도 되는 거 아니에요. 왜냐면 그런 사람이 지치게 되는 거죠. 어느 정도 결혼 생활을 윙윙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딸이 이제 서른이라 하잖아요. 그래 결혼할 연령이 되니까 자꾸 제가 이제 공부를 하게 되는데 우리 딸한테도 그러죠. 너의 성격이 죽고 네가 이 사람한테 해주고 막 뭔가 무한대로 해줄 수 있는 마음이 생기는 남자. 그렇다고 너무 많이 해줘도 안 돼요. 적당히. 어, 남자는 애기라 너무 잘해주면 지가 진짜 잘난 줄 알기 때문에 <laughs> 제가 <laughs> 이거 남자분들은 기분이 억수 나쁠 수 있지만 정말 적당히 텐션이 필요하더라고요. 어, 잘할 때 잘해줬다가도 음, 또 살짝 이렇게 하고. 음. 왜냐하면 결혼 생활은 평행 유지가 필요한데 너무 그 남자를 잘해도 안 되고 너무 못해도 안 되고요. 너무 잘하면 상대방이 어, 나 진짜 잘난 줄 알고요. 이 사람 좀 무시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 경우를 제가 부일비자하게 봤어요. 음. 그래서 텐션이 필요해요. 어, 근데 어, 결혼할 때 내가 나를 정말 사랑하고, 응? 그리고 내가 누구를 포용할 수 있는 상태가 되었을 때 내 마음의 어, 양식이 좀 되어 있을 때 결혼하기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러고 나면 두 사람이 사는 것 같죠? 그럼 또 아기를 낳아요. 아, 아기를 어떻게 낳아, 어떻게 키우지? 막 막막해요. 제가 조리원에 있으면서 그걸 너무 많이 느끼는 거예요. 아기를 첫째 주 왔을 때 첫째인지도 모르고 막, 막 열심히 하거든요. 둘째 되면 안 와요. 너무 힘들거든. 그러면 퇴실할 때 되면 그날 저녁 퇴실 전날은 잠이 안 온대요. 그게 지금 거의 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제가 내일은 해가 뜬다. 오늘은 그냥 해 뜰 때 생각하고 오늘 푹 자라고. 왜냐하면 사실은 닥치면 다 하게 돼 있는데 그래도 내가 사랑이 충, 아, 우리 엄마가 내가 이렇게 했겠지? 그리고 책도 읽고, 요새는 정말 매체가 많아. 유튜브도 있고, 좋은 책자도 있고, 또 저희가 있을 때 계속 가르쳐 드리거든요. 모르면 모르시고. 근데 애들은 잠투정도 하기도 하고, 그리고 막 빵긋빵긋 웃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걸 엄마가 다 관찰해야 된단 말이죠. 미리미리 예방을 해야 되니까. 그럼 엄마 아빠 같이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정말 훌륭한 애가 형성이 되겠죠. 음, 보통 훌륭한 애, 저기 위인들을 보면 부모가 참 많은 역할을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사실 정말 잘 되기를 원하고 행복한, 잘 되는 게 중요한 게고, 이 사람이 얼마나 멘탈이 좋아서 행복하게 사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좋은 멘탈을 가지고 양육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그 애들이 양육되게끔 해야 되고, 음, 저 또한 지금 우리 딸한테 잔소리를 많이 듣죠. 어, 왜냐하면 엄마가 옛날에는 참 똑똑해 보였는데 지금은 좀 많이 멍청해 보인다든지, 어, 뭔가 모르게 좀 나사가 풀린다든지. 왜냐하면 지가 그만 컸다는 거죠. 저는 많이 많이 그래도 배우고 공부했다고 싶은데도 지한테는 부족한, 그 우리 딸이 많이 양육이 된 거겠죠. 많이 큰 것 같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하루 많은 매체가 있고 책을 내가 부족한 거를 찾아보고 공부하다 보면은 조금은 좋아지는 것 같아요. 저도 계속 공부하고 또 좋은 유튜브 해드리려고 노력해보겠고요. 그리고 결혼 연령 잘 생각하시고 나를 사랑할 때, 내가 정말 결혼하고 싶을 때 하세요. 구독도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행복한 결혼 생활 위해서 노력해보세요.